전 세계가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가운데 프랑스도 좀처럼 수그러들기는커녕 연일 확진자가 10,000명 가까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도 올 추석엔 그냥 우리 가족과 근처에 사는 지인들 몇 명이 함께 저희 집에서 조촐하게 보내게 되었어요. 게다가 이번엔 제가 몸이 좀 아파서 음식 장만도 제대로 못했어요. 오히려 손님들이 해오거나 사오거나 뭐 그랬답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와, 이거 우리 상현이표 교촌치킨. 이거 우리 희준이 거 순대.
샀냐?
<laughs> 사오느라고 수고했어. 이것도 우리 상현이 거 돼지갈비찜.
와, 이름표 전.
와, 이거는 금이포전. 내가 이번에 몸이 아파서 아무것도 못했네. 와. 식사를 마치고 오늘 우리의 디저트는 바로 텃밭에서 키운 메론입니다. 자기 주먹 대봐, 거기다.
이게 이 얼굴 갖다 대야 돼, 얼굴.
자기 주먹도 헐 크다. 작년에 사다 먹은 메론 중에 제일 맛있게 먹고 난 씨를 심어서 남편이 이렇게 키운 거예요. 야, 이게 지금 밭에서 키운 메론이야.
없다는 걸로.
맛 없어 보여?
일단 아 잠깐 저거 유튜브용 멘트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난 정직한 사람이야.
아니 유튜브용 멘트인데 지금?
유튜브용이잖아. 손 조심해요.
근데 칼 들어가는 게 다르다.
와. 우와.
어.
칼이 잘 들어갔어. 오, 색깔 좋아. 브라보.
어.
칼 나가는 느낌이 달라.
아, 달라?
확실히 달라.
어.
이거 확실히 달라.
아이, 그래?
브라보.
아, 그러네. 냄새가 다르네.
응.
아, 그래? 냄새나?
확실히 이건 달라.
냄새도 나, 냄새가.
와우.
어디 보자.
이건 맛있겠다.
브라보.
먹어봐.
프랑스 사람들은 이 물롱을 얘를 다 이렇게 씨에 파내고 그 안에다가 포도주를 넣어갖고 같이 먹더라고. 자, 이젠 디저트도 먹었고 늘 그랬듯이 아빠와 아들이 또 한판 붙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면 늘 하던 팔씨름 대회랍니다. 사춘기를 지나고 나서부터 아들은 어떻게든 아빠를 이기고 싶어 했고 아빠는 말로는 아들이 이기길 바란다면서 여태껏 결코 져주질 않았어요. 이제 만 20살이 된 아들이 먼저 한판 하자고 팔을 걷어붙였어요.
하나, 둘, 셋! 와!
500개 썼어야지. 500개 썼어야지.
와!
500개 썼어야지.
와! 종서야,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빠 이겼다. 근데 이번에 아빠가 져준 것 같아. 다시 해봐.
요거는 간단하게 10유로만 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10유로. 10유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브라보. 야,
심리를 어떻게 생각하니?
자, 10유로.
오케이.
종서 어때? 10유로 어때? 자, 10유로, 10유로짜리입니다. 자, 10입니다. 10. 자, 하나, 둘, 셋!
그 심판한테 5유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저 꼬미시험 있어요.
우와.
<laughs> <laughs>
<laughs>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렇게 아빠한테 깨갱 하더니 아들의 팔 힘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아들과 한 붙어봤어요. 와, 10초도 안 돼서 그만 깨갱 하고 말았어요. 사내 녀석이라 그런지 팔 힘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아빠랑 안 돼, 엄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딸내미하고도 붙어봤어요. 근데 역시 깨갱, 젊긴 젊네요. 이번에는 남편과 한판. 손가락 두 개로 했는데 깨개개개갱.
자, 시작.
코로나가 아직도 떠나지 않은 2020년 추석날 저녁. 프랑스에서 고향을 그리워하며 조촐하지만 가까운 사람들하고 즐거운 한때를 보내며 큰 소리로 웃을 수 있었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엄마가 이긴다. 아이고, 아빠 별거 아니네. <laughs> 아니, 자기가 그러지 말고 내가 이기는 걸로. <laughs>
해외.
아빠 아직 안 뒤졌네.